자연과 함께 즐길 수 있는 갤러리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캐나다 퀘벡 몬트리올에 위치한 갤러리 블랑은 야외 갤러리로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무료로 작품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아침, 낮, 저녁에 따라 색다른 분위기를 즐길 수 있어서 관광객은 물론 주민들에게도 큰 사랑을 받고 있는 갤러리입니다. 이천십칠 년부터 문을 연 갤러리 블랑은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전시를 감상할 수 있다는 게 큰 특징인데요. 대중들에게 예술을 더 친근하게 전달하고 싶다는 목적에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사계절 내내 운영되기 때문에 계절마다 다른 매력을 즐길 수 있는데요. 차디찬 몬트리올의 겨울 날씨에도 갤러리 블랑의 매력은 꺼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운치 있는 것 같죠? 갤러리의 공동 창립자인 알렉상드르 베루티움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갤러리 블랑은 공원인 동시에 갤러리라는 점에서 특별합니다. 갤러리의 하얀 벽은 이곳을 실내라고 생각하게 만들지만 그와 동시에 자연을 함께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객들은 독특한 전시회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현재 갤러리 블랑에는 총 여섯 작가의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는데요. 각자 저마다의 주제로 다양한 개성을 뽐내고 있습니다. 최근 퀘벡주는 오미크론 확산으로 인해 야간 통금과 함께 식당, 카페 실내 취식을 금지했는데요. 이렇듯 코로나로 힘든 상황에서 야외 전시인 갤러리 블랑은 몬트리올 사람들에게 더 큰 위로로 다가올 것 같습니다. 이상 뉴스코리아 송가연 대학생 기자였습니다.